안녕하세요. 벨뷰 부동산 성혜연입니다. 오늘은 벨뷰 바로 옆 동네 레드몬드에 나와 있습니다. 어, 레드몬드는 벨뷰의 북동쪽에 붙어있는 옆 동네인데요. 뭐 잘 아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 전 세계 본사가 있는 동네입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는 요즘에 너무 가장 핫한 키워드죠. 챗지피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를 해서 키워온 회사라서 지금 뭐 전 세계 에이아이 시장에서는 선두를 달리고 있고, 뭐 최근에 이제 검색 엔진 빙에도 예, 이제 에이아이 기능을 넣어서 뉴빙을 이제 소개를 했는데 반응도 좋고, 예, 경쟁 회사들과의 그 기술력 차이나 시간 차이가 꽤 되기 때문에 이 지구상에서 요즘 가장 강력한 무기 에이아이 기술을 갖고 못할 게 없는 그런 무서운 회사가 돼버렸습니다. 어, 사십 대 아줌마인 저도 이렇게 tech savvy한 사람이 아닌데 예, 벌써부터 챗지피티에 이제 가입을 해서 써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뭐 비즈니스 이메일이야 간단하게 보내니까 뭐 제가 쓰면 되는데, 학교에서 온 이메일들, 특히 이제 학교 담임한테 온 이메일을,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챗지피티가 답신을 써줄 때 뭐 지난 이슈들을 잘 섞어서 제 마음을 <laughs> 대변해서 막 너무 자연스럽게 써주더라고요, 회신을. 그래서 요즘에 너무 즐겨 쓰고 있습니다. 인간이 좋든 싫든 이제 에이아이 기능을 안 쓸 수 없는 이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전 세계 본사가 있는 동, 동네 레드몬드 중에서도 에듀케이션 힐이라는 그런 동네에 나와 있습니다. 에듀케이션 힐은 이름에서 알 수 있으시다시피 교육에 되게 예, 중점이 돼 있는 동네입니다. 이름이 이렇게 붙여진 이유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되게 가까워요, 이 동네가. 그래서 다 요 세 학교가 가깝기가 어렵거든요. 워낙 시티가 자체가 레드몬드, 벨뷰만큼 레드몬드도 굉장히 큰 시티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요런 학교들이 다 가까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이제 이름이 에듀케이션 힐이고요. 지금 이 동네는 레이크 워싱턴 School District인데요. 지금 이 집은 레드몬드 미들, 레드몬드 하이가 예, 배정되어 있는 집인데, 어, lottery로 인터내셔널, 인터내셔널이라든지 테슬라 하이 스쿨을, STEM school이죠. 거기를 이제 지원해서 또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제가 지금, 어, 서 있는 이런 형식의 집이 타운하우스인데 이제 싱글 하우스랑 콘도의 약간 중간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집과 예, 월을 쉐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서 있는 지금 뒤쪽으로 이 월 옆으로는 옆집이 있는 거죠. 그 대신 위에는 예, 사람이 없습니다. 콘도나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위에 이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예, 위에서 뭐 층간소음 같은 거를 예, 받으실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래 위층 지금 삼 층짜리인데 이 삼 층을 다 이제 한 가족이 쓰는 그 wall만 옆집과 share를 하는 그런 구조고요. 어, 한국에서 이제 기러기 엄마들, 아이들 교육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어, single house를 일부러 사지 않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single house는 좀 무서우신가 봐요. 한국에서 아파트 생활하시다가 오셔갖고 이제 아빠 없이 아이랑 이제 교육을 하러 오는 기러기 엄마들은 좀 single house를 관리도 좀 부담스럽고, 그리고 좀 안전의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안전한 도시인데도 안 살아본 그런 곳이어서 좀 겁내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타운하우스를 선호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여기는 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 본사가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예, 이 동네는 거의 다 마이크로소프트 그 employee 가족들이 사는데요. 예, 가족 단위로 한 가족 수가 좀 적은 분들은 예, 이런 townhome이 관리할 것도 없고 굉장히 좀 편한 스타일이죠. 그리고 요즘에 싱글분들도 콘도를 사시는 것보다 버짓이 조금 더 많은 경우는 이런 townhome을 좀 사셔서 나중에 결혼하고 아이를 기를 것까지 계산해서 이렇게 townhome을 사시기도 해요. 자, 이 townhome은 지금 막 지어서 분양을 시작한 new construction 새 townhome이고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그린벨트가 뒤에 있어서 프라이버시가 너무너무 좋은, 예, 그런 새 townhome입니다. 어, 방 두 개, 예, den이 하나 있고, 예, 평수는 사십칠 평, 그리고 가격은 한화로 한 십오억 정도 하는 townhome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입구로 들어오시면 여기에 오른쪽에 예, garage가 나오는데 tandem 스타일입니다. 예, tandem이 이제 앞뒤로 하는 주차예요. 근데 tandem 치고는 tandem two car garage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폭도 넓고, 그리고 이쪽에 창고가 있어서 여기에 뭐 지저분한 것들을 다 넣으실 수 있어요. 굉장히 창고 사이즈도 뭐 꽤 괜찮고요. 그리고 이쪽에 rack을 짜서 물건들을 정리하실 수 있고, 뒷문이 있어서 또 쓰레기 버리시기도 편하고요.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올라오시면 여기 손님용 반개짜리 예, half size 화장실이 나오고요. 여기에 이제 제가 아까 예, 촬영했던 이제 부엌이 나옵니다. 저 부엌 뒤쪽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린벨트가 있어서 여기서 뭐 cook하시면서 요리하시면서 너무 peaceful한 이런 <laughs> view가 있어서 예, 주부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appliance들은 다 보쉬를 쓰셨고요. 여기 거실이 나오는데 이게 open floor concept이라서 지금 부엌과 이어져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층고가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예, 지금 nine feet 정도 되는데 이 nine feet 층고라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자, 이제 방을 한번 가볼게요. 위에 방이 두 개와 den이 있습니다. 자, 올라오시자마자 이제 마스터가 나옵니다. Master bedroom이 나오는데, 예, 역시 이제 그린벨트 쪽을 향하게 예, 창을 뚫어 놓으셨고요. 예, 그린벨트가 있어서 너무 프라이버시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ductless mini split이 있고, 이제 cooling과 heating을 예, 거실에도 있었고 지금 안방에도 달려 있고요. 냉난방을 저걸로 조절을 하실 수 있고, 안방 화장실은 예, 지금 밑에 뭐 캐비넷이랑 부엌 캐비넷이랑 같은 스타일로 이제 꾸며 놓으셨고요. 이 복도를 지나면 중간에 이제 den이 있습니다. Den이 있고 창문이 없는 이제 방이죠. 방 개수에 이제 들어가지 않는 den이 있어서 여기를 말 그대로 그냥 오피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 두 번째 방 쓰는 가족이 쓰실 예, 화장실이 있고, 층고가 높고 저 skylight를 뚫어 놓으셔서 지금 이 집은 화장실도 그렇고 여기 복도에서도 다 skylight를 이렇게 중간중간 뚫어 놓으셔서 굉장히 빛도 잘 들어오고 예, 개방감이 있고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작은 방. 작은 방은 이제 반대쪽이니까 여기 밑에 이제 단지를 바라보게 되는데, 같은 단지와 저 기존에 있는 옆 단지. 근데 꽤 이제 거리가 멀리 있어서 그 집들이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이지 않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도 먼 산, 이제 먼 나무 view가 있고, 예, 작은 방. 자, 집을 다 둘러보셨는데요. 어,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제 직장이 돼서 들어오시는 타주에서 오시는 분들이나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 예, 이 지역 예, 에듀케이션 힐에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예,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예, 성심성의껏 좋은 매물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